있다.
자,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비 시우입니다.
시우는 내가 해야지.
<laughs> 아, 뭐야. 자, 오늘 해볼 것은 배드워즈 스쿼드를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배드워즈 스쿼드를 해보게. 아, 두요.
아니, 스쿼드를 해보겠습니다.
어딨어?
여기.
형아, 나 봐봐, 나 봐봐. 나 있는 곳으로 와봐.
자, 제 키트는 요거고요. 시우 키트는 농부입니다.
농부이. 형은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자, 중앙.
형아, 나 기다려봐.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형 어디? 형아, 나 봐봐라. 나 봐봐. 응? 나 봐봐.
오, 왕관 썼네.
응. 그리고 이것도 있어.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Yummy. Yummy.
이게롱.
미게롱다용.
자, 그러면 모두 들어갑시다.
어? 왜 안 돼? 아! 여러분, 루비는 지금 어디다 갔어요? 형 빨리 해. 못 골랐다, 형아.
못 걸렸네. 근데, 아, 망했다.
왜, 어떤 건데? 괜찮아. 나 농부야.
목소리가 일단은 맞아요.
잘 나와야 돼요.
잘 나와요. 내가 그때 동안 목소리가 제가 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목소리를 높이긴 했는데 지금 잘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뭐야?
자, 일단은 빨리.
나는 농사를 지을게.
그래.
나 철 좀 더 필요해.
애매 3개를 시우에게 주는 게 맞을까?
응. 얘 너프 먹었어.
어우야, 시우야 많아졌는데.
형아 좀 어떤 거?
이거 봐봐.
어디? 우리
지금 빌릴 수가 있어가지고 애들이 많아졌어.
오, 당근. 당근아 잘 자라.
컷. 쓴 아니네.
형아, 있잖아. 난 한 명도 안 죽었는데 조개 껍데기가 내 인벤에 들어왔어.
그럴 수 있지.
그것도 4개나.
그럴 수 있지.
에, 시우야, 우리 기지에 누가 쳐들어오는데? 아, 내 킬 하고 싶은데 못했네.
일로 와.
볼륨 좀 올릴게요. 아니, 왜 자꾸 볼륨이 안 나오지? 시우야,
M은 몇이야? 어.
너 M이 몇 개야?
나? 한 개.
아, 맞다.
형은? 형은?
아, 나?
형은? 응.
아, 좀 두 개?
두 개?
응.
죽었어. 우리 저희 팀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내 기지 어디야, 내 기지 어디야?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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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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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피가 없어요.
뭐 있는데 뭐 있는데? 죽어도 되잖아.
철 많아, 철 많아.
저 몇 갠데?
철 70개.
그걸로 농부를.
안 된다.
힝.
네가 직접 투자해야 돼. 내가 한 개만 더 올게.
오케이.
에, 쉬야, 우리 팀네. 팀인데 좀 빡빡하게 하자.
형아 막아.
TNT 같은데? 아니네.
내가 막아.
아, 클릭 속도가 빨라.
똑딱띠딱.
똑딱띠딱 똑딱띠딱 똑 드라드라다다 드라드라드다 드라드라드라. 뭐야, 어디 갔어? 아! 어디 갔냐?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아, 아니야, 애가 떨어져서 이렇게 왔어.
죽은 거 아니야?
자, 철 주면 안 될까?
철 없어.
나 나중에 M에 한 개 줘, M에 줘서, M에 줘가지고 수박 주려고 했는데, 수박 해주려고.
알겠어. 자, 난 줬다.
고마워.
응. M에 두 개 있으면, 어?
있어.
오케이.
자, 상자에 넣은다.
응.
빨리 해라. 너야?
응, 나야.
아, 너구나.
이제 우리 수박 심을 수 있어. 수박 빨리.
돈이 복사가 된다고.
있잖아, 수박 있잖아. 계속 놔두면 있잖아, 계속 돼. 수박. 오, 또 됐다. 방금.
수박 빨리. 수박 빨리.
안 되겠어, 형아. 빨리 자라라고. 내가 여기서 아이스크림 꺼내서 먹어야겠어. 맛있다.
아, 미안해.
맛있다, 형아.
하지마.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
내가 한번 기지로는
니게롱다요.
못 갈 것 같은데. I believe I can fly.
안돼, 춤을 춰줘야겠어. 하, 하, 히, 하, 하.
I can fly.
엉, 이, 응, 응.
Please.
형, 나 지금 잘 자라.
맘캔.
형아, 나 잘 자라고 여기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맛있겠지? 봐봐. 응?
역시 내가 줬으니까 이거 좀 줘야 된다 많이.
응. 어떤 거?
애매.
응. 응?
알지? 내가 애매 많이 들고 올게.
응.
오, 2개네.
자라고.
그러면은 총 4개가 되고, 그리고 형이 누가 먹었네.
안 자라나? 아, 더워. 아이스크림 먹어야겠어. 소환술. 아이스크림 소환.
내가 애매 4개 갖고 왔어.
오케이, 줘.
지금까진 아직 순조로운 내시야. 지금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지금 안 된다. 아, 적들이 몰려온다.
적들을
리 안 온다 이제.
갔어. 해 좋았나?
역시 잘 받아.
그래, 너?
너야? 안 오네.
응, 나야. 이게 나야.
이구 됐다.
형아, 이제 M에 4개 가지고 오면 수박 2개 심을 수 있어. 아니, 5개 가지고 오면.
어?
한 번에.
이제?
어. 아니, 이제 4개 가지고 오면.
우리 다이아가 10개 있네. 수학, 수학, 수학.
수박아 빨리 와라. 아니, 애미야 빨리 생성되라.
애매?
좋았어, 빨리 와라.
이제 우리 이 티어만 칠 수 있어.
오.
당근이 아주 잘 자라.
뭐야?
우리 기지 누구 오는 것 같다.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닌가?
하지 마라. 살려주라, 살려주라, 살려주라.
야미. 헤헤.
내가 애매 2개 갖고 왔다.
오케이. 이제 애매 나 4개. 아, 아직 넣지 마. 아직 넣지 마.
넣는다. 넣었다. 좋았다. 나는 잃을 게 없는 박유비다.
응? 이럴 거 있잖아, 다이아 한 개.
다이아가 한 개 가지고는 괜찮다. 니 또 누구냐?
당근.
뭐야, 난 철검이다 이 녀석. 스카 뭘 아니야 아니 티밍 뭡니까? 스카 스카 해봐.
오! 수박 형아.
응?
있잖아, M에 지금 2개 있잖아.
오. 나중에 많이 줘야 한다.
형아, 여기서 있잖아. 내가 아이스크림 먹는 거 좀 봐주라. 응?
응. 해.
아, 좋아. 응? 핥아, 핥아. 아.
<laughs>
여기서 나중에 설치해야 돼.
해. 다시.
응, 기다려봐. 하지 마라.
응, 아닐게.
어우. 짜잔.
오.
핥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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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핥아. 안 기모디. 너무 좋아요.
힐! 깨꼬다.
해줄까?
죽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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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씨, 어이, 어이, 어이. 아니, 왜 이제 해?
그냥. 어디 갔어?
아니, 왜 인챈트를부터 안 해? 인챈트부터 안 해?
아니, 저거 먼저 올려야지.
왜? 왜 그거부터 올려야 돼?
올려야 돼.
그러니까 왜?
올려야 돼.
그러니까 왜?
몰라?
어허?
친구야, 나의 친구야. 너
똥을 싸는 나의 친구야.
설사 다 싸는 친구야.
아, 빨리!
너가 내 친구라면 너.
일렉트라의 파워! 7개란 말이야, 나! 으아, 제발!
친구, 나의 친구.
안 돼!
어떤 게 7개인데?
애매.
헐.
아니.
친구야, 나의 친구야. 신고를 해버리게 친구야. 친구야, 나의 친구야.
우리 친구의 원수를 갚아주겠다! 이야! 어디 갔냐?
어쩌죠?
안 죽었어, 아직. 우리 친구의 원수! 너 말고. 아니! 아니, 솔직히 너프해줘, 이거.
어떤 거?
아니, 애초에 여기 뭐냐고? 아니, 왜 거리에는 탕후루처럼 왜 지금 요 배드워즈에는 요 마리나인가? 요게 많아. 또는 트리티? 그거야, 진짜. 이런 사람 한두 명 꼭 있어, 진짜. 야! 야! 아, 블럭 설치! 모르게 하면 죽겠네. 다 보이는데? 난 너희를 안 노리고 다이아를 노릴 거야. 너희들은 나보다 느리지? 하하하하.
형아, 나 지금 조개가 16개야.
누가 싸운다.
나?
니야?
아니?
뭐야?
난 우리 기지에서 그거 농작물.
지금 다이아 몇 개야?
나 애매?
응.
기다려봐.
알터 2.
알토투가 뭔데?
봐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거. 그게 알터야.
어떤 거?
아까 나왔잖아, 내가 <laughs> 업글한 거.
아하.
네가 아까 업글한 거. 쉽게 말해서. 왜 안 먹어져? 먹고 빨리 가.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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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미. 오케이. 형, 어쩐 수박으로 수박을 사면 돼. 수박으로.
스포 파이어! 스포! 스포! 이 help me! Help me! I have 5 mm.
시우.
형, 하나, 둘, 셋.
벌써?
응. 이게 농구 파워야.
시우야, 줘.
어떤 거? 에메?
애매 지금 몇 개야?
에메 나, 에메 한 개.
아, 이거 내가 줄게.
나중에 이걸로.
두 개 살 수 있네.
응.
딜이네.
응. 미쳤어.
야야야! 우리 친구의 원수! <laughs> 친구의 원수가 맞나? 애 안 죽었는데. 아 맞다, 나 이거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총 12개 필요하네.
어떤 거?
요거 애매가.
응.
오, 도망쳐!
수박 수박 또 자랐어.
자, 기지에라면은 오, 벌써?
오, 또 자랐어.
좋았어. 2레벨이야 지금.
어떤 거?
요거.
응. 에메그 8개예요.
오!
이걸로 수박을 사면
아니! <laughs> 아니, 이제 놔줘.
나중에
아니.
수박. 아, 수박 나중에 몰빵 엄청 많이 해줄게.
진짜 있는 거 다 내놔. 있는 거 싹싹 긁어.
응. 검은 안 버려지나?
이제 3tier니까 네가 직접 해.
어떤 거? 아.
아, 아니 쉴더가 지금
형아, 나 철이 너무 넘쳐요.
양극 잡혀. 아니 what the?
어? 형아, 철으로 호박 살까? 호박.
철? 아니야.
호박.
아니야.
왜?
괜찮아.
나중에 필요할 때 살까?
니게로! 아! 나는 죽지 않아요. 좋았어, 살았어.
벌써 다이아몬드? 어디요? 형, 에메 몇 개 있어?
7개.
응.
야, 애들아, 우리 침대. 이 부스터 오 이 미안해, 미안해. 트리니티야. 맞네.
뭐야 이거?
우리 지금 애매가 없단 말이야. 다가 맞춘 사람이 없어. 이렇게 풍년인데 왜 아무도 다갑을 맞춘 사람이 없는 거야? 줘.
기다려봐.
애들은 다 다갑 맞췄는데 왜 나는 다갑 못 맞추게 하는데?
애기야 무슨?
왜?
징징대지 말고 이거 자.
오!
나도 근데 다갑 아니야. <laughs> 내가 왜 줘야 되지?
됐다.
나중에 다시 돌려줘, 8개.
어?
안 돌려.
많이 줬잖아, 내가. 야, 내가 M에 준 것만 생각해봐. 몇 개 줬어? 8개는 이상이야.
한 개.
이, I, 진짜. 이,
나중에 몰빵 해준다니까. 징징대.
이, 이.
영상 찍고 있지?
응. 빨리 연습.
응. 여러분,
따디다, 따디다, 두두다.
저도 다갑을 맞출까요?
디디.
여러분, 여러분.
예측할 수가 없지? 어?
오?
도망쳐!
애검이었어, 애검.
뭔 애가만 아니야.
기지에 계속 있으면 돼.
그래, 기지에만 있자.
<laughs> 내 애기.
내가 M에 7개를 갖고 왔는데 이 녀석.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내가
걔 무슨 색이야? 노란색?
일렉트라 온! 일렉트라 온! 니는 내가 꼭 따라잡을 거야.
저라도 아직 남아있어요.
자, 시우가 남았으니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풍년. 양털이 갑자기 생겼다.
양털이 갑자기 생겼다. HOO.
형아, 이거 호박이야, 호박. 호박. 왜 안 심어져? 오케이, 심었다. 호박, 호박. 호박 보여?
시우야,
응?
우리
응?
오렌지 기지에 가면 안 된다.
왜?
지금 엄청 준비했대 뭐.
형, 대빵코 이거.
오.
이건 다른 종인가?
일단은 시우야. 일단 하고
다
클라우디로 맞춰.
갈라디, 오케이.
클라우디 떠야 될 텐데.
오케이.
그리고 예검을
예검 맞추고 엔더펄 사고 양털도 사.
무지무지하게 사.
마마마 마마마.
오케이.
마마마마 마마마.
그 다음에 뭐야? 나 당근은 왜 사지?
그렇지.
심어 심어 심어. 아무데나 심어 심어.
중앙으로 가.
기다려봐.
친구가 죽었어. 친구가 죽었어.
이걸로 뭐 사지?
아니다, 석궁 사, 석궁.
석궁? 다 사.
그리고 남은 걸로는 뭐냐, 엔더펄. 열. 됐어.
이건 더 센 거야, 이거.
자.
오케이. 다.
아니, 기지에 있어. 기지에 있어.
아니, 이제 부셔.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안 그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로 올라가. 좌표 찍은 곳.
와.
여기, 여기.
어디? 다시 찍어. 거기? 다시 찍어봐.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당 여기 있지.
농사를 지을까? 응.
도망쳐! 올라가. 아, 계속, 계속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네게로 가요.
벽 뒤에 숨어, 벽 뒤에 숨어, 벽 숨어, 벽에 숨어, 벽에 숨어, 벽에 숨어, 벽에 숨어, 벽에 숨어.
온수.
예, 도망쳐, 도망쳐! 있어, 있어.
저리 가!
오케이, 도망쳐. 아! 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까지.
모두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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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
모두
한 번 더 할까?
음.
응.